안녕하세요, I LEASE입니다. I LEASE는 중고리스, 리스승계, 중고차 리스 전문 업체이고요. 오늘은 월 육십만 원대로 이용이 가능한 쉐보레 트래버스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한 정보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차량의 연식은 이천이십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오만 사천 킬로미터, 사고 같은 경우에는 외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면 빠르게 영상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트래버스의 전면부입니다. 어, 일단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굉장히 크고 투박하다는 거 일단 딱 언뜻 보시기에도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차량이 미국 계열이라서 그런지 좀 투박하고 좀 심플한?
네, 네, 그쵸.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앞에 그림만 봐도 이 사이즈가 엄청 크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보면 좀 캐딜락 그릴이 좀 많이 연상되는 것 같아요.
약간 작은, 아주 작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스컬레이터요?
네, 작은 오버하면 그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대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전방에 보시는 것처럼 전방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네.
전방 카메라가 있다는 거는 around view가 옵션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거겠죠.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데이라이트를 적용해서 한껏 더 디자인을 강조를 했고 에이치아이디를 사용하기 때문에 시인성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전방에서 설명할 수 있는 거는 일단은 굉장히 크고 투박하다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국산 차량에서 동급 모델은 어떻게 있어요?
동급 모델이라고 하면은 뭐 현대의 팰리세이드 아니면 기아의 모하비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휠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어, 사이즈가 큰 차량이기 때문에 휠 또한 이십 인치 휠을 사용을 했어요. 현재 휠에 기스 하나 없는 완벽한 상태이고요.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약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측면부에서 보기에는 휠베이스가 굉장히 길어 보여요.
이거 아까 차 빼는데도 진짜 차가 커갖고 살짝 빼기 힘들었어요.
네.
저 운전 잘하는 편인데. <laughs> 그리고 이 차량 보시면은 사이드 미러에도 크롬으로 몰딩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딱 이 쉐보레의 익스테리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임팔라 같은 것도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리고 쉐보레 하면은 뭐겠어요? 이 차체 강판 정말 두껍죠. 문 열고 닫았을 때 이 무게감이 정말 많이 느껴지는 차량이에요.
미국 계열의 차들이 좀 그런 것 같더라고요. 두께감 있는.
강판 굉장히 두껍게 쓰고, 어, 이 차량은 사실 패밀리카로 쓰기에 가장 좋죠.
그쵸? 지금 제가 볼 때는 방송에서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캠핑 용도나 아니면 패밀리카로.
네. 네, 패밀리카로 용도가 가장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에도 마찬가지로 현재 기스 하나 없는 완벽한 상태이고, 뒤쪽도 마찬가지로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어서 한번 후방 넘어가서 후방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트래버스의 후방입니다. 어, 일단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이 뒤에 익스테리어 좀 익숙하지 않나요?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
네, 약간 그랜드 체로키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하지만 이 차량도 체로키와 마찬가지로 삼 점 육 가솔린입니다. 사륜구동을 사용하고 있고요. 신차가 같은 경우에는 약 오천오백만 원 가까이 보시면 되겠고요.
오천오백만 원이면 팰리세이드나 모하비보다도 신차가가 높은 편이네요.
어, 근데 지금 감가됐기 때문에 접근하기에는 굉장히 좋아요. 자, 이어서 한번 후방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듀얼 머플러 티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에도 마찬가지로 후방 센서 당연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요. 편리하게 버튼 하나만 눌러주면 작동이 되시는 거고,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가 굉장히 넓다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요즘에 보면 뒷좌석이 독립 공간이 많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차량들이.
네. 지금 보면 이 열이 독립되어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열, 뭐 만약에 차 안에 많이 안 타 있으면 이 열만 쓰는 거고, 만약에 더 타실 경우에는 삼 열 자리를 당겨서 폴딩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패밀리카의 용도가 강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한번 실내 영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트래버스의 실내입니다. 어, 일단 실내에 탑승했을 때 가장 먼저 느껴지는 거는 일단은 굉장히 공간이 넓다는 게 한번 느껴져요. 그리고 굉장히 조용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가솔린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실내 탑승했을 때 진동이나 소음이 전혀 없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팀장님께서 패밀리카로 추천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확실히 공간이 진짜 넓어요.
공간도 넓고 조용하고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고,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옵션은 다 탑재가 되어 있어요. 메모리 시트, 버튼 시동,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기본 옵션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쪽 디스플레이를 보시게 되면은 카플레이라든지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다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일단은 추가 옵션에 대해서만 말씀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빙 옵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후측방 센서, 그리고 또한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긴급 제동 또한 적용이 되어 있고, 위에 보시는 것처럼 썬루프 같은 경우도 일 열과 이 열에 독립으로 분리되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차량 차 굉장히 크다고.
그쵸?
그렇기 때문에 around view가 필수로 필요해요. 자, 디스플레이 한번 보여주세요. 디스플레이 보시는 것처럼 현재 삼백육십 도 around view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차체는 굉장히 크지만 주차하실 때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화질이 되게 선명한 것 같아요.
어, 화질 되게 좋아요. 화질도 굉장히 좋고, 이제 이 열로 한번 넘어가서 이 차량의 공간 한번 설명드릴게요. 네, 이 열입니다. 어, 일단은 이 열에 딱 앉자마자 <laughs> 진짜 공간 넓다는 거 느껴져요. 뒤에 이 트렁크 끝까지 여-, 연결되어 있는 공간도 굉장히, 굉장히 크고, 삼 열을 사용하더라도 여유 있겠는데요, 이 정도 사이즈면.
진짜 확실히 팰리세이드 느낌도 확실히 많이 나네요.
근데 팰리세이드보다 좀 더 큰 것 같아요. 이 차체가 더 길어요, 이게 팰리보다.
아, 휠베이스가 더 길어요?
네, 좀 더 길어요. 그리고 뒤에 보시는 것처럼 열선 시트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음.
이쪽에 뭐 컵홀더라든지
수납 공간도 되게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어, 수납도 많고 팔걸이 내려놓고 그냥 이러고 가면은 굉장히 편할 것 같은데, <laughs> 뒤에도 마찬가지로 썬루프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느껴지기에는 헤드룸이나 legroom 공간 또한 굉장히 넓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보는 것도 헤드룸이 되게 넉넉해 보이거든요, 위에가.
네. 어, 진짜 공간 넓어요. 이거는 진짜 패밀리카로 강추드릴게요. 왜냐면은 납입금 육십만 원대라 말씀드렸잖아요. 육십만 원대로 이 정도 패밀리카면 괜찮지 않나요? 이제 마지막으로 외부로 나가서 이 차량의 리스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트래버스에 대한 리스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아까 제가 이 차량 리스를 얼마나 말씀드렸죠?
육십만 원대요?
정확한 리스료는 월 육십구만 원입니다. 육십 개월 기준이고요. 초기에 보증금이나 선납금을 활용하실 경우에는 리스료를 대폭 인하를 시킬 수가 있어요. 하지만 할부 같은 경우에는 선수를 넣더라도 금리가 인하가 되진 않잖아요.
그쵸.
하지만 리스는 인하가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즘에 금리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최대한 저금리를 활용해서 감가된 중고차를 구매하는 게 가장 합리적입니다. 아이리스는 감가되어 있는 중고차를 저금리로 구매하실 수 있게끔 컨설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세부적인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도 한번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